중앙 아래쪽에도 저희가 좀 기자님들이 많아서요. 중앙 아래쪽에도 시선 한 번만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것으로 감독님 개별컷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탕웨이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아래 기자님들까지 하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최우식 배우님도 네, 감사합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중앙 아래쪽에도 기자님들이 살짝 계시군요. 아, 오른쪽 먼저 하시고요. 네. 시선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앙 아래쪽에도 기자님들이 좀 앉아 계시거든요. 시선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잠시 아래서 기다려주시면 저희는 개별컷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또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어, 환하게 또 웃어, 어, 하트까지 <laughs> 날려주시고 계십니다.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또 오른 그 중앙 아래쪽에도 기자님들이 좀 계시거든요. 시선 부탁드립니다. 아, 엄지척까지. 네. <laughs> 어우, 이 모든 사진이 흥행에 잘 쓰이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오른쪽에도 하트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어, 또 공평하게 왼쪽에도 하트 요청이 들어왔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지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고 개별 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어, 또 하트를 또 손하트. 중앙 아래쪽에도 기자님들 계시거든요. 시선 아래쪽에도 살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잠시 아래서 기다려주시면 저희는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탕웨이 배우님 무대로 모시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irst, please, please look at the cameras on, on your left. Yeah. And can you look at the cameras on your right too? And there are also cameras down on the center. Yeah. 감사합니다. If you please uh, wait on the stage, we'll bring the other actors on the stage too. 탕웨이 배우님 무대 잠시 계신 상태에서 배우분들 함께 무대를 보고 계십니다. 네. 모여서 중앙으로 서주시고요. 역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 중앙이 약간 예, 벗어난 것 같아서 중앙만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 Please look at the cameras on your left. 네. 그 다음 중앙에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Cameras on the center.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There's a cameras on your right too. 또 중앙 아다 아래 계신 기자님들께도 down on the center, please. Thank you. 네. 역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제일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On your left. 감사합니다. 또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On the center. Uh, can you can you yeah, squeeze a little? Yeah. Yeah. Okay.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Cameras on your right. 또 중앙 하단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Down on the center.
감사합니다. 어, 포토타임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제가 너무 큰 무례, 무례를 범한 게 그 마지막 인사도 못 하시고 퇴장을 하게 제가 안내를 해갖고 인사 마지막 한마디 <laughs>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부터 먼저. 어, 마지막으로 인사하신 김에 화이팅 해달라는 기자님들을 요청했었거든요. 마지막 화이팅. Can you just do this gesture as a last photographic pose for the cameras? Yeah, it's a 짜요. Yeah. <laughs> 감독, 다 카메라 다 담기셨을까요? <laughs> 마지막 for the last time, yeah, can you make a heart? Any heart you want. Yeah. There's a Korean way of making a heart with your hand. Yeah. Okay. Towards the camera. 카메라 향해서 해주시면 마지막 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배우분들, 감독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개봉하는 원더랜드 제작보고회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행사가 너무 늦게 마치게 된 점.